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답답하게 살아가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저는 상대방이랑 이야기할 때 제가 소심해가지고 이해력도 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잘 못할 때가 있어요. 예, 그렇다 보니까 제 스스로 주눅들고 그래서 내 혼자 자책하고 그래서 부정적인 말을 좀 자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좀 스스로를 알고 그것에 대해서 좀 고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. 저는 이렇게 좀 내가 좀 주눅이 들다 보니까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그것부터 먼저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 대하는 게 무서울 때가 있고 내가 좀 살아가는 게 좀 지치고 힘들다 보니까 내가 스스로에 대해서 좀 그런 것에 대해서 인지하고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내가 내 스스로가 좀 모자라고 그래서 사람 상대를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면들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그렇게 좀 잘 해나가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 내 스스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습관이 되어 있다 보니까 내가 뭘 해야 될지도 잘 모르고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내 스스로가 좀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좀 헛sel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좀 내 스스로에 대해서 좀 장단점 이런 거에 좀 많이 좀 그렇게 알지 못하다 보니까 내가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내가 혼자서 좀 있을 때가 많거든요, 집에서도. 혼자서 있다 보니까 좀 은둔형 외톨이 이런 것도 되고 내가 내 스스로가 좀 부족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고쳐나가야 되는데 좀 그런 기회가 많이 없다 보니까 좀 이런 게 쌓이면 안 되는데 말도 좀 부정적인 말을 할 때가 있고 좀 살아가는 게 대해서 좀 사회에 대해 적응을 잘 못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좀 스스로 이런 걸 자각하고 고쳐나가고 그렇게 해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스스로는 알고 있는데 내가 안 고쳐주면 누가 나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보니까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생각해보고 그런 것을 실천해 나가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될 것 같아요. 예, 감사합니다.